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에디트 에디터 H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카메라를 하나 구입했습니다. 바로 이거! 백종원 카메라라고 불리는 캐논 빅시아 미니 X의 후속 모델인 캐논 파워샷 V10입니다. 살까 말까 고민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제가 한 달 넘게 실사용을 해보니까 불편한 점도 여러 눈에 띄더라고요. 매력적인 장점과 치명적인 단점을 고루 갖춘 제품입니다. 구입을 고민하는 분들이 이 영상을 꼭 미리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리뷰 시작할게요. 사실 에디터 M이 뭐 카메라를 사달라는 둥 이런 말을 정말 안 해요. 걔 인생 목표는 제가 하나라도 더 못 사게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 빅시아라는 카메라는 저한테 사달라고 거의 7년을 졸랐어요. 이 빅시아가 방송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카메라거든요. 카메라를 잘 다룰 줄 모르는 연예인이나 출연자들도 쉽게 손에 들고 다니면서 셀프캠으로 찍기 편한 구조라서 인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이 빅시아가 단종이 된 모델이라서 중고가가 정말 천정부지로 솟아오르고 그랬단 말이죠. 아무리 그 카메라가 뭐 귀엽고 편하다고는 해도 저는 FHD밖에 지원하지 않는 구형 기종을 막 100만 원 넘게 주고는 도저히 살 수가 없어서 에디터 M의 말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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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년 동안 무시를 해왔는데 이번에 캐논에서 V10이라는 이름으로 신제품이 나와버려서 이번엔 정말 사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격은 제가 구입할 때 62만 9천 원이었습니다. V10의 가장 큰 매력은 휴대성입니다. 이게 바디 무게가 대략 211g인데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컴팩트 카메라인 소니 ZV-1 시리즈랑 비교를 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동일하게 광각 단렌즈를 탑재한 ZV-1F라는 모델인데요. 이 제품이 바디가 배터리 포함해서 256g이니까 아까 설명드렸던 211g의 V10이 훨씬 더 가볍죠. 그리고 단순히 바디 무게만 볼 게 아니라 이런 형태의 컴팩트 카메라는 촬영용으로 들고 다니려면 그립이나 삼각대 역할을 해줄 이런 액세서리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소니 정품 촬영 그립을 함께 들면 이것만 해도 거의 200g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무게가 거의 뭐 2배 가까이 확 늘어나 버리죠. 사실 이거는 이 소니 ZV-1 시리즈만 그런 게 아니고 똑같이 캐논에서 나온 파워샷 G7X 시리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에 비해서 이 캐논 V10은 여기 내장 스탠드가 있기 때문에 별도의 액세서리가 없더라도 이 상태에서 이렇게 스탠드를 꺼내가지고 이렇게 거치하면서 사용할 수 있어서 휴대성에서는 정말 V10이 원탑이긴 합니다. 자체적으로 이렇게 세워둘 수 있는 거치대가 있는 것만으로도 아무 데서나 컴팩트하게 설치하고 촬영을 시작할 수 있어서 정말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거치대 각도가 이렇게 세워두면은 그냥 레스토랑이나 와인바 같은 데서 내 얼굴이랑 배경이 살짝 나오게 설치해두고 촬영할 때 딱 알맞아요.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이 각도 조정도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어서 앵글도 마음대로 바꿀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스탠드를 손잡이처럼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세로 영상을 찍을 때는 이렇게 들면 되고요.
그리고 원한다면 별도의 삼각대도 여기 홀이 있어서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삼각대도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모로 선택지가 많은 제품인 거죠. 그리고 여러분, V10의 또 다른 장점이 기동성이 엄청나다는 거예요. 제가 전원 버튼 눌러볼게요. 딸깍. 자, 이렇게 언제든 전원 버튼을 누르면 정말 바로 빠릿하게 켜지기 때문에 항상 가볍게 들고 다니다가 촬영을 시작하고 싶을 때는 바로 민첩하게 녹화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19mm의 2.8 조리개의 렌즈를 탑재했는데요. 확실히 요즘 브이로그 카메라에 대해서는 이런 광각 렌즈인 것 같습니다. 카메라를 대충 테이블 앞쪽에 아무데나 세워둬도 나를 포함해서 주변 풍경까지 와이드하게 담을 수 있는 화각이라서 촬영이 용이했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 정도 출연하는 영상도 부담 없이 촬영할 수 있는 화각이었고요. 다음 장점은 화면 톤이 예쁘게 나온다는 건데요. 아이폰 14 프로의 전면 카메라와 그리고 파워샷 V10으로 촬영한 영상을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특히 V10에서 예쁜 피부 효과를 설정하고 찍으면 얼굴이 정말 뽀얗고 부드럽게 나와요. 피부에 지저분한 요철이나 이런 부분을 잘 커버해주기 때문에 브이로그 카메라로서는 큰 장점이죠. 피부 보정 단계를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설정할 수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제가 촬영을 해보니까 1단계에서 3단계 중에 원하는 보정 정도를 골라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4단계 이상, 특히 5단계까지 레벨을 올려버리면 얼굴뿐만 아니라 다른 부분까지 선휘도가 떨어져서 화면이 전체적으로 뿌옇게 촬영되니까 주의하시고요. 개인적으로 느낀 가장 큰 장점은 마이크 성능이 좋다는 거였습니다. 딱 봐도 이 작은 카메라에서 마이크를 위해 할애한 공간이 엄청 크잖아요. 그래서 이 방송국 같은 데서 전작인 빅시아를 그렇게 많이 썼나 봐요. 이 마이크로 수음이 정말 잘 되는데요. 한번 소리를 들려드릴게요.
내가 브이로그를 많이 봤는데 이렇게 열심히 찍어봤자 초반은 어차피 다 잘려요. 맞아. 어차피 그냥 뭐 우리 그 뭐냐.
지루한 가는 과정일 뿐이지.
맞아요.
이번에는 둘 다 손떨방을 켜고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손떨방 켜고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목소리가 진짜 잘 들어갔죠? 무지향성 마이크라서 전방향에 들어오는 소리를 다 수음하는데 소음이 심한 야외에서 촬영한 영상의 오디오를 확인해 봤을 때도 카메라를 들고 있는 제 목소리가 깔끔하게 들리더라고요. 이 정도면 별도의 마이크를 장착하지 않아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고성능 마이크입니다. 멀리서 들려오는 소리를 어떻게 잡는지도 한번 들려드릴게요. 며칠 전에 삼성 언팩에 V10을 들고 갔었는데 아이폰 14 프로와 동시에 촬영했을 때 저 멀리 있는 삼성전자 노태문 사장님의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는지 비교해보세요.
Personally, I'm excited to see what comes next. Not only from Samsung, But from you. As you incorporate personally, I'm excited to see what comes next. Not only from Samsung, but from you. As you incorporate the
V10으로 녹음된 사운드가 훨씬 더 선명하고 또렷하죠. 마이크 성능은 정말 잘 나왔습니다. 다음은 해상도입니다. 제가 에디터님한테 빅시아를 절대 사주지 않았던 이유가 FHD 해상도만 지원하는 구형 기종이기 때문인데요. V10은 4K 30프레임까지 지원하고 결과물도 기대 이상으로 좋더라고요. 자, 4K 촬영의 경우 확대해서 봐도 꽤 괜찮은 해상도라서 편집 자유도도 올라갈 것 같고요. 저조도 촬영 같은 경우에도 괜찮은 결과물을 보여줍니다. 액션캠이랑 비교해달라는 분들도 많았는데 액션캠 제품군에서는 이 정도 화질이 나오기가 어렵죠. 그리고 내장 ND 필터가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낮에 굉장히 밝은 환경에서 촬영을 하다 보면 햇살 때문에 노출이 일부 날아가서 당황스러울 때가 있잖아요. ND 필터를 켜면 아주 손쉽게 광량 조절을 할 수 있는데요. 그냥 ND 필터를 오토로 놓고 쓰시는 게 가장 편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니까 어떠세요? 괜찮은 카메라인 것 같으신가요? 근데 제가 지금 설명하지 않은 나머지 부분은 모두 다 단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4K 영상 촬영에 대한 이야기부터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너무 많은 함정이 있거든요. 저는 모든 소스를 4K로 촬영을 합니다. 근데 이 캐논 V10은 4K 촬영 관련 그 시간 제한이 너무 심해요. 일단 4K 30프레임으로 촬영하면 발열 때문에 한 번에 20분 이상 촬영할 수 없게 애초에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제가 에어컨이 빵빵하게 틀어진 실내에서 4K 30프레임 촬영 시간 테스트를 해봤어요. 근데 20분도 채우지 못하고 14분 49초에서 촬영이 중지됐습니다. 참고로 배터리가 다 소진된 게 아니라 발열 이슈 때문에 카메라가 꺼진 상황이었습니다. 30도 정도 되는 더운 날씨에 야외에서 촬영을 해보니까 이거보다 훨씬 더 짧게 촬영을 했을 때도 발열 때문에 촬영이 중지되는 상황도 종종 있었습니다. 심지어 4K 30프레임에서 피부 보정 효과를 적용한 상태로 촬영을 하게 되면 촬영 시간이 고작 5분으로 제한됩니다. 저는 무조건 4K로 찍고 싶단 말이에요. 근데 브이로그를 찍으면서 5분마다 컷이 끊기면 제대로 촬영을 할 수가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 V10에서는 4K 해상도와 피부 보정 효과를 모두 적용해서 촬영하는 거는 뭐 불가능에 가깝다는 거죠. 물론 FHD 화질로 촬영을 하게 되면 이런 제한도 없고 촬영 가능 시간도 훨씬 더 넉넉해집니다. 실내에서 배터리 완충 상태로 FHD 30프레임 촬영 시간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1회 최대 녹화 시간인 60분까지 제대로 녹화가 되고 그제서야 촬영이 중지되더라고요. 그리고 확인해보니까 화면상에는 배터리가 2칸 남아있다고 표시됐습니다. 사실 이 정도면 브이로그 찍기에 충분한 촬영 시간이긴 한데 4K에 비해서 FHD의 화질이 많이 아쉽다고 느꼈기 때문에 4K 촬영을 주로 하려는 사람이라면 제대로 이 제품의 화질을 활용할 수 없는 카메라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AF도 좀 아쉬웠습니다. 제가 굉장히 당황했던 순간이 있는데 야외에서 손떨방을 켜고 이 V10을 들고 걸어가면서 촬영한 컷이 있었어요. 분명 이 액정으로 봤을 때는 제 얼굴이 있는지 초점이 맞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PC 화면에서 확인해보니까 죄다 초점이 제 얼굴에 안 맞고 배경에 맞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걸 이렇게 들고 촬영할 때 요 정도 초점 거리에서 인물이 한 가운데 있는 구도인데 이 초점을 못 잡았다는 게 좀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에디터임이랑 둘이 찍은 영상이 있는데 초반 부분에 얼굴에 초점이 전혀 안 맞았더라고요. 이게 브이로그 찍을 때 엔딩 멘트였는데 결국 그 영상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걸 봤을 때 여기 들어가 있는 이 2인치 액정이 촬영 결과물을 제대로 모니터링하기에는 너무 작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찍을 때는 다 초점이 잘 맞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그리고 피사체가 막 움직이는 것도 아닌데 가만히 앉아있을 때도 포커스가 꿀렁거리는 현상도 가끔 있었고요. 촬영 초반에 2, 3초 정도 초점을 좀 못 잡아서 헤매는 현상도 지속적으로 있었습니다. 그리고 V10이랑 액션캠의 손떨방을 비교해달라는 얘기가 많았는데요. 카메라 생긴 걸 보면 예상하셨겠지만 흔들림에 아주 아주 취약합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는 영상은 삼성 언팩 행사에서 찍은 건데요. 되게 어두운 실내였는데 화질은 기대 이상으로 잘 나오는 게 보이시죠? 제가 손떨방을 끈 상태로 찍었더니 근데 가만히 들고 찍은 건데도 화면이 덜덜덜덜덜덜덜 떨리는 거 보이시나요? 그냥 찍었을 때 잔진동이 너무 심하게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디지털 손떨방만 지원을 하는데요. 강도를 보통과 강하게 중에 선택을 할 수 있는데 화각이 점점 더 크롭됩니다. 비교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디지털 손떨방을 끄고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디지털 손떨방은 1단계 보통으로 설정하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손떨방을 가장 강하게 설정했습니다. 그러면은 화각이 처음보다 확실히 좁아지는 게 보이시죠?
화각이 점점 좁아지는 게 보이시죠? 그냥 천천히 걸어가면서 찍은 영상도 손떨방을 끄고 찍으면 흔들림이 너무 심해서 보기가 좀 어지럽더라고요. 손떨방을 보통으로라도 켜면 조금 더 나아지긴 하는데 그래도 흔들림을 그렇게 잘 잡아주는 편은 아니에요. 손떨방 강하게로 설정한 상태로 걸어다니면서 찍은 영상은 그제야 조금 보기 편하게 보정을 해주더라고요. 근데 손떨방을 강하게로 설정하면 화각이 너무 좁아져서 이 제품의 매력인 광각 렌즈의 이점이 확 줄어들기 때문에 요건 유념해서 사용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V10은 촬영할 때 디지털 손떨방이랑 피부 보정 효과를 동시에 활성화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덜 흔들리던가 예쁘게 나오던가 둘 중에 하나인 거지. 전체 영상을 다 피부 보정을 넣어서 내 얼굴을 화사하게 찍고 싶다면 손떨방은 아예 쓸 수 없다. 요것도 참고해주세요. 그 다음은 촬영 성능은 아니지만 제가 이걸 사용하면서 정말 제일 신경 쓰였던 부분인데요. 여기 보시면 렌즈가 완전히 노출된 구조라서 아무리 조심해서 써도 계속 렌즈가 더러워지더라고요. 이게 손으로 잡고 이렇게 뭐 거치대 각도를 조정하거나 이 LCD를 이렇게 플립하는 과정에서 자꾸 실수로 렌즈에 지문이 묻는데 렌즈에 묻은 지문은 약간 기름때 같은 거라서 잘 안 지워지거든요. 그리고 렌즈가 더러우면 영상도 뿌옇게 나오기 때문에 이게 쓰면서 되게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전작인 빅시아의 경우에는 사실 촬영하지 않을 때는 렌즈가 렌즈 캡으로 가려져 있다가 제품 전원을 켜면 렌즈가 그제서야 노출되는 형태였기 때문에 이건 오히려 다운그레이드 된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었습니다. 사실 촬영 성능 같은 부분은 전작인 빅시아보다 V10에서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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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졌지만 렌즈가 노출된 방식이나 손에 들고 촬영하는 각도 같은 부분은 전작인 빅시아가 조금 더 편하지 않았나 싶은 부분도 있었고요. 자, 좌우에 있는 HDMI 그리고 마이크 단자 그리고 이쪽에 있는 USB-C 단자가 모두 커버 없이 노출된 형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방수도 어렵지만 오염이나 충격에 취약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무게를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는 건 알고 있지만 배터리가 내장형이라는 것도 사용하면서 많이 아쉬웠습니다. 제가 예를 들었던 소니 ZV-E1 같은 컴팩트 카메라나 고프로 같은 액션캠 같은 경우에는 바디가 작다 보니까 당연히 얘네도 배터리가 오래가지 않잖아요. 그래도 여분의 배터리를 하나 더 챙겨 다니면 배터리가 부족할 때 바로 교체해서 촬영을 이어갈 수 있는데 파워샷 V10은 배터리 교체가 바로 안 되니까 결국 보조 배터리를 챙겨야 되고 케이블을 연결하면서 휴대성이 무의미해지고 약간 불편하더라고요. 촬영하면서 배터리 스트레스만큼 큰 게 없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캐논 파워샷 V10에 대한 얘기를 해봤는데요. 장점보다 단점이 훨씬 더 많았죠. 하지만 제가 이 제품을 무조건 까려고 만든 영상은 아닙니다. 제가 사용해본 수많은 컴팩트 카메라 중에 이렇게 초보자가 쓰기에 좋은 폼 팩터가 있었나라는 생각이 들긴 했거든요. 실제로 제가 이 제품을 들고 다니니까 다른 유튜버 분들도 그 카메라 뭐야? 나도 살까? 이러면서 관심을 엄청 가지시더라고요. 바디 자체도 굉장히 예쁘고 들고 다니기 가볍고 거치하기 편하고 브이로그 찍기에 화각도 너무 좋고 영상도 잘 나오고 화질도 좋고 얼굴 보정 효과도 뽀얗게 잘 나오고 마이크도 겁나 좋고 게다가 가격도 60만 원대니까 요즘 나오는 다른 카메라들이랑 비교하면 분명 나쁘지 않고 매력적이거든요. 근데 실사용 환경에서 이런 매력을 상쇄해버리는 크리티컬한 문제도 너무나 많았던 거죠. 만약에 나는 FHD로만 설정해서 테이블 어딘가에 거치한 상태로 정적인 영상만 찍겠다라고 하시면 괜찮습니다. 그런 분한테는 추천할 수 있어요. 실제로 에디터 M은 백종원이 된 것 같다면서 혼자서 이 카메라를 굉장히 만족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나는 걸어다니고 움직이면서 자연스러운 브이로그를 찍고 싶다. 그리고 4K로도 찍고 싶다. 이렇게 조건이 하나씩 들어가기 시작하면 약점이 드러나는 그런 카메라인 거죠. 구매를 진지하게 고민하는 분들은 자신의 촬영 스타일을 잘 시뮬레이션 해보시고 오늘 영상에서 제가 언급한 장단점을 따져보고 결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캐논 파워샷 V10에 대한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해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늘 한번 리뷰를 해볼 거예요. 자, 요즘 핫하다는 먹태깡. 요걸 한번 먹어보겠슈. 허허, 재밌네. 너무 재밌는데? 하경아 좀 내려와 보라 그래. 하경아!